인사돌 플러스.
아껴둔 먹이를 숨겨두기까지 하니 대체 녀석의 정체가 뭔지 진짜 헷갈립니다.
신뢰가 두터운가 봐요.
게다가 유난히 똑똑해 보이니 급 호기심 발동한 제작진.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녀석이 좋아하는 간식을 바닥에 둔 뒤 그 위에 종이컵을 덮어두자. 우와, 대박!
정말 너무 민망할 정도로.
아, 이거 천재 아니에요? 한 번에 종이컵을 치워버리고는 어머머 어머, 간식을 죄다 입에 넣습니다. 그리고 남는 간식은 또 땅에 이렇게 묻어놓는데요. 와, 도대체 어디서 이런 영특한 녀석이 나타난 거죠? 물론 그동안 동물농장에서도 별난 까치들이 여럿 소개됐습니다.
우리 이 까치도 기억하잖아요.
네.
미용실 까치.
하지만 이들 대부분 어릴 때 사람의 도움을 받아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진 뒤 줄곧 사람 손에 길러진 경우였는데요. 이런 까치들의 경우엔 사람을 따르는 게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지만 녀석은 아니 딱히 누군가 돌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아니 왜 사람을 피하지 않고 맴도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사연이 있는 건 아닐까? 그런데 그때 까치를 부르는 한 남자.
얘가 잘 못 날릴 때 그러니까 여기 와서 알짱알짱거려가지고 사람 저를 따라다니더라고요. 먹을 걸 자꾸 주니까 자꾸 오더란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개월 전 잘 날진 못하고 무리와 떨어져 혼자 아파트 주변을 배회하고 있던 어린 까치를 발견했고 그런 녀석이 안쓰러워 몇몇 주민들이 먹을 걸 챙겨줬답니다. 그 후 사람만 보이면 피하기는커녕 어김없이 날아와 이렇게 이렇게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음.
아마도 녀석에게 호의를 베푼 사람들로 인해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모양이죠. 하지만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람만 보면 무조건 날아가 앉으니 당하는 입장에선 깜짝 놀랄만도 한데 어라? 아니 이분은 또 익숙하게 빵을 주시네요.
아니, 자연스럽게 어떻게 이렇게 먹이를 주세요? 예, 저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아, 평상시에요? 네.
친절하게.
아니 까치 때문에요. 산책을 나올 때마다 빵을 챙겨 갖고 다닐 정도라니.
뭐.
그렇다. 혹시 녀석을 어릴 때부터 챙겨주던 분이 맞는 걸까요?
저번 주부터 쫓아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
아, 진짜 뻔뻔할 정도로 사람한테 친한 척한다라고. <laughs>
에? 아니 만난 지 이제 고작 일주일밖에 안 된 사이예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뻔뻔한 거래요? <laughs> 빵까지 주고 잘 가라 했는데도 무슨 볼일이 더 남아있어 아파트 안까지 따라온 건지.
아,
오, 아예 머리 꼭대기에 앉아 갈 생각을 안 하네요.
달라고 계속 까딱까딱 거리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쫓아와요?
<laughs> 어떻게 엘리베이터 탔어.
어머, 녀석 진짜 볼수록 기가 막히네요.
네.
야, 엘리베이터 타는 야생까치는 처음 아닙니까? 어디까지 따라갈 작정인가?
진짜 이상해. 그래서 보통은 쫓아보내기도 하는데 안 쫓아오고 여기까지 있어요, 그러면.
기어이 주민이 사는 층까지 따라온 녀석.
와, 되게 안정적이다.
완전 찰거머리처럼 들러붙어서 이대로 쭉 집안까지 들어갈 기세인데요. 이에 남은 빵을 주며 녀석을 달래보자.
이것까지 다 가져가야 되겠어.
이거 받으려고.
아니, 근데 녀석을 하필 그 순간 쌌어! 어떡해! 얘 진짜 가지가지한다.
똥 쌌어.
오, 예.
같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진짜 신기하네요. 비둘기만 사람을 안 무서워하는 줄 알았더니 요즘 까치도 안 무서워하고.
그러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녀석의 이런 행동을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 딴엔 뭐 사람이 좋아 다가간다고 해도 예고도 없이 이렇게 까치를 마주한 사람들은 어우, 기겁하기 일수. 게다가
새 무서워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큰 소리에 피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들이대니 겁이 날 수밖에요. 하물며 어린아이들은 놀라서 피하다가 행여 상처라도 입을까 걱정인데요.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사람은 물론 움직이는 차에도 겁없이.
또 난간이야?
칸초!
아니, 윤석 분명 배가 고플 텐데.
먹어.
<laughs> 대체 왜 이러는 건지 입 꾹 다물고 쳐다도 안 본다.
칸초 이거 먹어. 얼른.
아, 안 먹는다니까요. 아니, 먹고 싶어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만 무슨 반찬 구경하는 것도 아니고 왜 그래?
저 자리가 명당 자리인가 어떻게 편해서 그런지 저 난간에다가 꼭 음식을 갖다 줘야 먹더라고요.
난간에? 아니, 그러니까 밥도 꼭 그 난간 위에 차려줘야만 먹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아니나 다를까 밥그릇을 올려주자.